자, 우리 32번 18학년도 9월 34번 같이 볼게요. The narratives, 이야기는 이야기인데 사람들이 만들어냅니다. 뭐 하기 위해서? Understand their landscapes. 우리 landscape 하면은 어떤 뭐 조경이란 뜻도 있지만 상황이란 뜻이 있지. 그들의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이 자, come to 무엇 하게 됩니까? 자, be viewed as 무엇이라고 보여지게 돼? Marketable entities 뭐야? 마케팅이 가능한 entity, 개체. 그리고 두 번째로는 a source of income. 소득의 원천. 누구에게? 주민들에게. 뭔가 상황을 이해하기 위해서. 혹은 여기서는 뭐 환경이라는 뜻도 있어요. 주위의 환경. 여기서는 완전 환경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들의 상황이나 환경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만들어낸 이야기. 그 이야기는 레지던트에게 있어서 뭐가 될 수 있어? 마케팅이 가능한 entity라든지 아니면은 소득의 원천이 될 수 있대. 이러면 역시나 여러분들은 이야기가 얘 혹은 얘가 될 수 있구나라는 관계를 볼 수 있어야 돼요. 첫 문장은 특히나 중요하단 말이야. 우리 마켓 하면은 요거 시장이라는 명사 말고 자, 시장에 내놓다, 팔다, 혹은 그냥 마케팅하다 이렇게 봐줘도 좋습니다. 시장에 내놓을 수 있는 개체 혹은 소득의 원천 이런 걸로 보여진대. 자, 그랬을 때 landscapes. 자, 상황 혹은 환경 뭘 가지고 있는? With a strong place identity. 지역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환경이겠네. 그러면 물리적 환경 맞죠? 그럼 환경은 뭘 가지고 있어? 이점이 있대. 근데 in ing 무엇 하는 데 있어서죠. Tourist들한테 마케팅 하는 데 있어서 이점이 있대. 근데 이유가 뭐야? It is relatively easy to compartmentalize. 자, 무엇 하는 것이 상대적으로 쉽냐면은 자, 구획을 하고 마케팅하기가 쉽다 이거죠. 무엇에? 그들의 이야기를. 이야기를 좀 구성하고 마케팅하는 게 상대적으로 쉽기 때문에 팔기가 쉽대. 그래서 그런 장소들, 여기서 얘기했던 그런 장소들이 아마도 또한 근데 뭐도 있을 수 있어? 단점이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러면 팔기 쉽다는 장점이 있었는데 또 이제부터는 단점 얘기를 하겠네.
만약에 place identity, 지역 정체성이 묶여 있다면 특정 산업에, 그렇다면은 local residents, 지역 주민들은 may feel strongly attached, 아마도 강력하게, 우리 attached to 하면 어디에 애착을 느끼다요. 강력한 애착을 느낄 겁니다. 어디에? The definitions of place that stem from involvement in that industry. 그 지역의 어떤 정의지. 근데 어떤 정의야? 무엇에서부터 비롯됐어? 관여. 어디에 대한 관여야? 그 산업에 대한 관여. 그 산업에 대한 관여로부터 비롯된 그 지역에 대한 정의. 이 정의에 너무나도 집착을 해. 지역 주민들이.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아마도, 자, 단점 얘기하고 있잖아. 그럼 얘네들은 아마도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될 것이야. 우리 in favor of, 무언가를 우호하다. 뭘 좋아하면서? 것. 근데 어떤 것이야? Based on a tourism industry. 관광 산업에 굉장히 우호적인 것. 아, 관광 산업에 기반한 것. 그것을 우호하면서, 이 것이라는 거는 여기서 나왔던 어떤 definition이겠지. 그 장소에 대한 definition 중에서 관광과 관련된 definition. 그 지역에 대한. 그것을 옹호하면서 굉장히 얘네들이 뭐 할 수도 있대요. 자, 좀 더 보자. People rooted in landscape. 그 지역에 뿌리 내린, 환경에 뿌리 내린 사람들이 아마도 강력한 연결을 느낄 수 있어. 다른 커뮤니티 멤버들과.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아마도 resent, 분노할 수도 있어. 누구의? Invasion of outsiders, 외부인들. 근데 어떤 외부인들이야? Who they believe are different and challenge their common identity. 자, 요거 지금 삽입절이지? 여기에 삽입됐잖아. 어떤 사람들? 그들이 믿기에 다르고 그리고 그들이 믿기에 이의를 제기해. 어디에? 그들의 공동의 정체성에. 그러한 아웃사이더들에 대해서 분노를 표한다 이거잖아. 그래서 이러한 단점이 있네. 지금 뭐야? Tourism을 옹호하면서 얘네들이 뭔가 할 수 있고, 그리고 얘네들은 또 외부인, 자신에 대한 자신의 그 정의에 대한, 그 지역적 정의에 대한 거에 너무나도 유대감이 깊어서 외부인이 들어왔을 때 거기에 분노할 수 있대. 마지막으로 이제 local residents, 아마도 이 사람들은 느낄 수 있어. This process, 이러한 과정이 줄인다고. 무엇을? 그들의 identities, 정체성을. 근데 무엇에 대해서? 자, reduce A to B. 무엇을 어디로 축소시키다는 뜻이야. A를 B로 축소시키는 겁니다. 그들의 정체성을 어디로 축소시켜? 단순한 상업적인 어떤 거래 이런 걸로 축소를 시킨다 라고 느낄 수 있어. 그리고 따라서 이 사람들은 믿을 수 있어. 그들이 what's unique and special about their place. 그들의 장소에 대해서 좀 unique하고 special한 것. 그것을 그들이 희생한다 라고 느낄 수가 있다는 거지. 계속해서 지금 단점을 얘기했죠. 다 단점 지금 세 가지 얘기했습니다. 그럼 그랬을 때 사람들이 너무나도 그 지역의 어떤 정의에 묶여 있어서 어떻게 하게 될까 했을 때, 자, 그 tourism 산업에 기반한 그런 지역 정체성을 옹호하면서 얘네들이 어떻게 하게 되겠어? 그 identity를 lose하는 것에 대해서 저항하겠지. 이해되시죠? 요거는 이게 뒤에 걸 보면 알겠지만 사실 뒤로 가면 갈수록 18년도만 가도 뭔가 글의 구조가 이렇게 악랄하지 않았어요. 요즘처럼. 그냥 읽고 보면 그냥 풀 수 있는 것들이란 말이야. 요즘은 안 그렇다. 그래서 옛날 걸 보면서 나 좀 잘 맞고 있네라고 생각하시면은 올해 거 보고 털릴 거다 이거예요. 알겠죠?